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희입니다. 오늘은 발레리나 퀸이 엄마? 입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고고! 안녕, 나는 릴리. 오늘은 발레 학원에서 발레 대회를 연습하는 날이다. 따따따따 딴딴 도로로로로 도도 도도 도도도도도도 도로로로 도로로로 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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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더 응? 릴리, 너 같은 애가 대회에서 우승할 것 같아. 그럴 거면 내가 우승하지. 너는 샤, 샤, 샤. 근데 그건 아야. 여러분, 내일은 대회 날입니다. 여러분, 집에서도 오늘은 연습을 하세요. 그리고 머리핀을 꼭 하고 오세요. 대회 때는. 엄마, 내일이 대회는 엄마는 점수 주는 사람이니까 엄마는 나한테 당연히 많이 줄 거죠? 그럼 그럼 우리 딸 주주주주. 히히. 그리고 릴리의 집에선 엄마, 내일이 대회래요. 그런데 아까 발레학원에서 샤샤가 저를 밀쳐서 여기에 밴드 붙이고 했는데, 그래도 엄마는 내일 못 오겠죠. 들어갈게요. 쾅! 저, 정말 리, 릴리야! 네, 여러분, 오늘은 여기는 대회, 대회 시상식입니다. 오늘은 발레 대회가 있는데요. 총 세 명의 발레, 발레 연습생들이 요 위에 자리로 왔습니다. 과연 누가 오늘은 발레리나 퀸의 머리핀을 갖게 될지 아주 너무 궁금한데요. 그 머리핀은 사실 왕관이라고 합니다. 그럼 일단 일 번 참가자 엘라양.
음. 딴 따라라라다 따도 따라 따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뚜루루루루 뚜루 뚜루 뚜 뚜두 뚜두. 감사합니다. 두 번째 참가자 릴리양. 얘도 점수는 좀 이따 알려줄 겁니다. 딴딴 따라라라라 따라 따라 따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뚜루루루루 뚜루 뚜루 뚜 뚜루루루루. 점프! 감사합니다. 삼 번 참가자 샤샤. 음, 안녕하세요. 뚜루루 뚜 뚜루루루루 뚜루 뚜루 뚜 뚜루루루루 뚜루루루 뚜루루루루 뚜루 뚜루 뚜 뚜루 뚜루 뚜 뚜. 그럼 이제 다이아몬드 아니 다이아몬드라니 <laughs> 다이아몬드 같이 머리 비결이 예뻐서 다이아몬드 퀸이라고 할 뻔했네요. 발레의 퀸이 내 모든 점수와 발레의 퀸 점수를 합쳐서 이제 점수를 알려주셔가지고 한 명의 발레리나, 세 명 중에 한 명의 발레리나를 뽑고 올라오라고 하실 겁니다. 그럼 발레리나들 준비하세요. 누구일지 모르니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그럼 이제 음, 말하겠습니다. 일단 엘라양 점수는 다 합쳐서 사천 점입니다. 그리고 릴리양 점수는 다 해서 팔천 점입니다. 그리고 샤샤양 점수는 다 합쳐서 칠천 점입니다. 약간 잘못 들으셨을 수도 있을까봐 다시 말해드립니다. 엘라양은 육천 점, 릴리양은 팔천 점, 샤샤양은 칠천 점입니다. 그러므로 릴리양 올라오세요. 뭐, 뭐? 내가 돼야지.
네. 그럼 이제 얼굴 공개하겠습니다. 응? 어, 엄마? 쉿. 그럼 이제 가면을 쓰고 이 왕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